그 어떻게 그 사람이 그렇게 독할 수가 있어. 그때는 그때부터는 뭐 이제 정신이 막히는 뭐 이제 다 나가는 거요.
죽어버린 게. 걔, 걔는 나 나쁜 사람아.
삼촌은 여기 처, 그때 이후로 처음 암수가 아니면 그,
이거 처음 오는 거야, 오늘 처음 오는 거야.
그
아, 그때 이후로요?
어, 그때 이후로 처음 왔지.
그때 이후로 처음 왔다고요, 여기를요?
이게 어떻게 머리 됩니까?
난 이제 난
위치적으로 막 좋은 게 그게 신화 역사공원
그 전에
입구가
두벌때도 다 하나 고벌 데가 없어가니까 이제 아이고 이제 고벌 때도 어디가 어디 가든 하나네 큰넓궤 가면은 폭탄도 떨어지지 않고 음. 이제 혼도만 막아놓으면 거기 가면은 한 얼마 동안 살 수가 있을 거라 해네. 우리 동광 사람들은 몇 집이 큰넓궤를 갔어요.
하나도 없었어요. 지금 그 사삼 사건 후에 저거 나무 심는 건데.
회장님, 아이고 잘못 잘못 들어가네. 아이고 잘못 들어가네.
요디 요디 여기 요로 여기 여기 삼박구석 사람들 살고 요 요 쪽은
여기 이층 여기 이층이지 이게.
걔네 여기서 나갈 때 어떻게 했냐면
거기 여기 계셨다는 거죠?
우리는 여기 있었어.
그때는 걔는 그래 알아.
걔는 그 고라니랑
걔는 안 가요?
어르신 잠깐 이쪽 잠깐만.
네, 삼촌 여기 태수다. 근데 이 나무 수령으로 봐서는 나무가 예 이게
아니 저 저런 데만 곧
아니 그냥 이 나무가 마치 이 나무
그 헌중 상태네.
그때 계엄령 시절 내린 때라 계엄령 시절 탁 내리고 나네 뭐 하여튼 유만년 아기고 아명 백난 할망이라도 눈에 끌리만 하면 다 쏴버려서 한 분이 두 번째 날 때 걸려서
계엄령 계엄령
거기를 알려줬다면서요?
어, 그 알려 이제 그 뒤 걸쳐들을 막 하니까 걸쳐주면 살려주겠느니까 그 한 사람이 그 굴을 알려버렸어.
예. 예.
그쪽 어령 입을 막 하고 옷들령 나네 그 도가 족죽에 작아. 우리 이렇게 구멍대로 또 그대 불필요한 날에 그 연기가 바깥으로만 나오는 거사이라. 그때도 화살 머리 쓰는 사람은 쓰긴 쓴 거라.
삼촌은 여기 처, 그때 이후로 처음 암수가 아니면
이거 처음 오는 거야, 오늘 처음 오는 거야.
그
아, 그때 이후로요?
어, 그때 이후로.
그때 이후로 처음 왔다고요?
처음 왔지. 이게 어떻게 머리 됩니까?
난 이제
바라보기도 싫어서 고살까 그래 이쪽 가도 이쪽 데는 오도 아니야.
여기서 한 사십 일 아니 한 달 정도 살았잖아요.
네.
걔 그냥 한 번도 밖에 안 나와봤을까?
우리는 안 나가봤어.
또 다른
난 안 가. 난 안 나가고 나 하늘 보고 싶어 그네.
아니 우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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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일단 들어온 주제는 안 나가본 나가본 거 답변
아니, 하늘이 어떻게 되지? 한번 하늘 한번 봐봤으면 좋겠고 막 이디, 이디 헛데서 나가서 마지막에 나갈 때.
음.
그 나가면 나가면 헐걸
대변을 써봐.
여기 여기 가면은 이쪽 여기 올라가면 이 짝에 또 너른 데 있어.
음.
그 보는 데가 있어. 물을 예 이래 뚝뚝 저 안 가면은 예, 물 뚝뚝뚝뚝 떨어지면은 그냥 우리는
예.
그, 그 먹어야겠네.
예 이든 물 먹었어. 이든 물.
아, 바다.
그 바다 먹고.
예, 이든 물로 그냥 입으로도 빨아 먹고 그 억새 있지, 억새 그 동그랗은 거 있지.
그거 우리 버물민 안 하고 비환하는 게 그 위에서
그걸로 해 그냥 조금 전에 그걸로 빨아도 먹고 낮에는 잠만 자고 큰 수먹만 음. 기침도 하지 않고 숨어만 살고 밤에는 말도 걷고 말도 좀 크게 걷고 웃음도 웃고.
동광리에서 제일 큰 마을.
예. 그 대나무에 있으니까 아버지 아버지도 그때 살았어.
네, 아버지
내려와서 여기도 여기도 다 사는 거야. 외에는 올라가들 이런, 이런 정도 어 뭐 일곱 살 여덟 살 뭐 몇 살 난 아들 하고 다리에 끊어져 가지고 목발 짚은 대인 하루방 됐었고, 그 위에다 옆에 그 저 산두 조 그런 정도의 쌓여 있는 걸 막 자루무태 덮어 쌓여 쌓였어. 쌓여 쌓여가지고 멍석 신이가 멍석 위에 덮, 덮어놓고 옆으로 돌아가면 불 붙여버렸어. 불 붙이니까 사람을 팍팍 차라리 죽여놓고 불 붙여 불 붙이던가 해야 하는데 산 사람을 붙여 그냥 사람이 뜨거우니까 이제 울다리에다 울다리에다 걸쳐진다. 뭐 뭐 저 뭐 어디 가서 걸쳐진다. 얼마나 뜨거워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빨래 빨래 넣는 거지. 빨래 넣는 거는 제, 제대로 차고 차고 거지. 여기다 한 여기다 한 사람 저기다 한 사람. 걔가 올라가더니만큼 한 사람 한 것들은 그 다음에 그냥 꽉 꺼라는 그냥 뭐 숨에다 좀 죽어보고. 그때는 그때부터는 바로 이제 정신이 막히는 뭐 이제 다 나가는 거예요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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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리면 죽나. 그걸 보고 무섭지. 그러니까 여기 돼지가 있었어. 돼지가 그 큰 암토 암도니. 나중에는 그 돼지가 사람 뼈를 막 고기를 막 뜯어먹고 막 그렇게 이렇게. 그 어떻게 그 사람이 그렇게 독할 수가 있어.
수양수 살았어요. 감옥생활 했어요.
아니 그 잡혀간 후제는 잡혀가는 후제는 그 저 젊은 사람 따로 따로 가고 저 얼라이하고 노인들 저 젊 노인들은 저 뭐인가 서귀포 부두에 그 저 단청 공장 해난더라고 해가지고 거기 큰 그 저 큰 저 뭐인가 창 창고에 창고에 창고 있었지.
감옥생활. 거기 제주 사람 다 모여졌어. 끌린 어디 사상에 끌리지도 아니고 가장 거석한 사람들은 거기서 살다가 한 몇 개월 살았는지는 몰라도 여름까지는 살았어요. 거기에 살다가 이제 이제 자기 가고 싶은데 석방을 해서 자기 가고 싶은데 아무데라도 가라 하면 보내보니까 뭐 갈 데가 있어.
그 전에는 이웃집에 좋았는데 그 당시에는 가, 가니까 안 오지 못하게끔 해요. 밥을 달라 하던가 뭐 옷을 달라 하던가 뭐 하는 것도 아니지만은 가면은 옆에서 하면은 아저 삼포세기 저 자, 그, 그, 왕따지 왕따 학생 같으면 왕따.